라이브 방송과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런 거 해줘야지. 난 노력파냐 아니냐? 아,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노력파긴 한데.
진짜로 얘는 재능파고 어렸을 때도 잘하네.
아이씨, 아니라고 이씨. 너 때문에 너가 그런 소리 다 이상하게 얘기하잖아 사람들이.
얘는 수영 재능 잘해요. 내가 봤을 때는 재능. 수영 스킬적인 그 부분이 기술이나 이런 게 그게 재능이 확실히 달라.
어, 자기 게 있어. 성관이 형 배달 그 뭐야 엄청 많이 시켜 먹잖아요.
<laughs> 살이 하나도 안 쪄요. 할 때만 딱 해. 근데 일단 잘해.
노력 안 한다는 거잖아. 할 때만 하면.
그러니까 할 때는 한다는 거지. 할 때만 해요.
아, 할 때만 한다고?
네. 승호야 고생했어, 잘했어 하는데 저는 매달 뭐 3등하고 얘는 1등하고 뭐 그런 말을 3등한테 한단 말이야.
아, 마음가짐을 잘해야 돼 이렇게?
야, 그럼 아무 말도 안 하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냐?
그냥 수고했어 하면 돼. 잘했어, 잘했어라는 말도 해. 지 1등 했으면서. 지가 더 잘했으면서. 야, 나도 너처럼 이마 보이게 해줘.
어느 쪽 얼굴이 잘 나와요? 형 근데 머리 너무 길어요. 그래도.
네가 알아서 해줘 그럼. 제일 솔직히 잘해줘.
아니 나 안 해.
우리 팀의 간판이야 얼굴.
나는 아니 나 안 한다니까.
잘생겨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운동선수지 이렇게 사복이나 꾸미는 걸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 머리나 얼굴을 만져주신 분은 저 항상 촬영 나갈 때마다 옆에서 도와주는 승준열 메이크업 아티스트인데요. 기술자예요. 손만두라고 메이크업 하는 채널인데요. 솔직히 남자들은 별 볼 거 없는데
아, 볼 거 있어요. 제가 이제 해서.
오케이, 그래, 남자도 볼 거 있다니까 그 트렌드나 그리고 또 뭐 파티 그리고 뭐 일상생활 되게 장르가 다양하더라고요.
네, 저 나와요.
그러니까 보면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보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너도 한마디 해야지, 네 당사자인데.
진짜 막 던지시는구나.
이게 편집이 다야.
<laughs> 와. 손만두부 구독해주세요.
거기 뭐 하는지도 설명해줘야지.
네가 다 얘기했잖아.
방금 다 얘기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는데 이제
저희 채널에는 딱 수영하고 바로 멋있어질 수 있는, 이뻐질 수 있는 딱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이뻐질 수 있는
그것만 보고 가세요.
끝이야? 손만두 채널에는요, 수영하고 나서 일상생활에 급하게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 아니면 시간이 없는 사람들, 메이크업 후딱 해야 되는 사람들이 필요한 메이크업법이 있어요. 그걸 가서 확인하시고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바로 이게 나와줘야지.
아, 진짜
근데 그런 영상 없잖아.
없어요, 없어요.
그래도 올려야 되잖아요.
야, 너 해.
아, 너 해. 너 왜 나 자꾸 신경 쓰지 마.
자, 위에 한번 보실게요. 위에.
이렇게요?
네.
배고프시죠? 얼굴이 이미. 근데 국가대표 수영선수들은 환경 탓을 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했잖아.
그거 안 찍었죠? 찍었어요? 최악의 상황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저희 뒤에는 은샘쌤이 있기 때문이죠. 저희 모든 걸 담당해 주시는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은샘쌤 없으면 저도 배럴 나가요.
바로 두고 보면 돼요?
이거요? 이거 엑스라지 거의 핏이
야, 춤추냐?
그럼 내가 이거 살짝 비켜줘야 돼 이렇게?
아, 그랬지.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얘 펑키타 소속인데 왜 배를 도와준다고?
아니야. 펑키타 소속이었어요? 소속은 아니지.
TV 라이브 방송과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런 거 해줘야지.
광대라고 하더니 소문났던데 광대였구나.
많이 참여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그렇게 퇴장해?
그럼 너 어떻게 해? 너 해봐.
내 이름은 광대, 내 직업은.
고맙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와.
배고파요 근데. 아, 뭔데 오늘 메뉴?
갑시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메뉴가 뭐냐고. 오케이.
유튜브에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약간 이걸.
끝났어요. 저 잘했어요? 오늘 제 친구 성관이가 많이 도와줘가지고 잘할 수 있었습니다.
전 너무 재밌었어요. 저 혼자 하는 것보다 확실히 승호랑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승호가 하기 때문에
우리 둘이 이제 곧 있으면 PB팀이라고 팀을 오픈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벌써부터?
기대해 주시면 저희는 그 기대에 맞는 부응을 하도록 열심히 수영하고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럼요. 저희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노하우, 그리고 장거리, 단거리, 또 이런 또 메리트가 있으니까
선수들만의 그런 개개인의 기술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워낙에 성격이 달라가지고 오히려 더 잘 맞아요. 야, 초콜릿 하나 먹어. 당 떨어져.
아니야, 나 이제 밥 먹을래.
아, 해봐.
아, 이러고 또 카메라 했으니까 이런 거 주고.
그런 사람들은 거의 다 비공개더라고요.
그럼 너도 팔로우해.
그냥 확인만 하는 거죠. 팔로우 같이 마팔 안 해줘.
난 방금 마팔 했는데.
이 새끼야, 너는 천성이 여자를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나는 절제. 너는 왜 아무 여자나 팔로우하면 왜 얼굴 빨개져서?
아니야, 근데 아까 아니야, 안 빨개졌는데.
아무 여자나 빨개 팔로우하면은
아, 귀 간지러워. 아, 누가 내 욕을. 아니, 아닌데 내 신랑 뭐 백승호였나? 누가 쓰던데?
맞아, 댓글에 그러던데?
내 남편 백승호, 내 남편 백승호라고 했는데 근데 유나는 이름이 아니던데?
동명이인인가?
안녕하세요.
넌 좌우명이 뭐야?
좌우명?
좌우명이 누가 있어?
좌우명?
하나 해봐. 뭐야? 뭐 백승호 포에버 뭐 이런 거 없어?
없어.
알았어, 끊어. Today 수시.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시죠? 못하면 국밥, 그거보다 잘하면 조금 뭐 감자탕, 잘하면 회였거든요. 국밥집 와버렸습니다. 그럼 이거밖에 안 돼? 마마, 이거밖에 안 돼요?
대표님 사랑합니다.
대표
아, 나 안 해도.
남자끼리 사랑한 거 아니고 지켜볼게요.